네, 안녕하세요. 오복다육입니다. 오늘도 화분 판매 영상입니다. 지금 다육이도 많이 들어오고 화분은 매달같이 들어오고 이렇게 좋은 물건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오늘 촬영 날짜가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고 뭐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지만 내년에는 계속 좋은 일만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추부분 이번에 새로 들어왔죠. 네, 추부분하고 그리고 마리화분, 쇼츠에서도 한번 보여드렸던, 그리고 예운분, 네, 콩분이죠. 예운분에서도 그거를 총 세 가지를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빠르게 영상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추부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대부분 이런 모양이에요. 시그니처의 모양이죠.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든 화분 같은 경우는 라꾸분입니다. 라꾸분은 이제 숯을 이용해 가지고 만든 화분이죠. 그래서 통기성 좋고 배수성 좋고 물마름이 일반 화분보다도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이제 유튜버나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시면은 그 라쿠분에 얼마나 좋은지 그런 또 성능들이 잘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일 번부터 한번 진행을 해 볼게요. 일단은 정사각형 형태입니다. 가로 세로는 사이즈가 똑같고요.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이 아이는 삼만 육천 원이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는 와이드 형태, 이제 합식하기 좋은 화분이죠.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아치 형태의 느낌을 띠고 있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약간 그을림 자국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이런 것들이. 네, 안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물구멍 같은 경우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라꾸분 자체 성능이 너무 좋기 때문에. 네, 이 아이 한번 재드릴게요. 먼저 가로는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리고 세로는 외경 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네, 요 끝으로 보면은 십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요 아이도 삼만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우측으로는 삼 번, 이 아이는 직사각형 형태의 스타일이에요. 지금 랍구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유약이 들어간 화분이 있고 아닌 화분이 있어요. 그리고 초록색과 이제 빨간색이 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초록색을 원한다고 해가지고 일반 초록색처럼 이렇게 백 퍼센트 구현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느낌은 자연스럽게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그러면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로는 십일 센티미터고요. 그리고 세로는 네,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네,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도 삼만 육천 원이고요. 합식하실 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풍기는 느낌이 더욱더 세련돼 보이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아이, 아까 와이드 형태와 비슷한 정사각형이네요. 네, 이 아이 이렇게 마찬가지로 아치 형태로 되어 있고 유약이 있지만 또 이제 안에는 이렇게 통풍이 잘 되게끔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개당 전부 다 이만 사천 원이고요. 색상은 이렇게 여유가 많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락 구분도 있고요. 이 아이 금액 이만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외경 칠 센티미터에 네, 이 아이로 보여드릴게요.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이 아이도 있고요. 다음으로는 요거 원형 스타일. 네, 이렇게 원형 스타일도 있죠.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뭐 조그맣게 키우시는 분들은 또 괜찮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그렇게 뭐 너무 크지도 않고, 네, 공간도 그렇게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로는 칠 센티미터고요. 그리고 세로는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 금액은 만 사천 원 책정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색상은 항상 끝나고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와서 이번에는 마리 화분입니다. 마리 화분 인기가 많았던 화분이라서 지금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많이들 찾아주셔서 색감이 조금 부족할 수는 있으나 그래도 있는 거 한해서 꾸며도 충분히 세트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네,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먼저 요 코사지 화분, 완판되었다가 다시 들어왔던 화분이죠. 금액은 이만 사천 원이고요. 현재 색상은 빨간색까지 해서 네, 이렇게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외경은 육 센티미터고요. 그리고 높이는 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코사지로 그려져 있지만 안에는 이런 식으로 색감이 또 유약으로 들어가 가지고 엄청 이쁩니다. 네, 이 아이였고요. 다음은 이렇게 민무늬 형태의 스타일입니다. 지금 마리화분은 이렇게 옆에 이제 파기가 된 부분, 이 화분이 지금 국내에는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거의 유일무이하게 지금 마리화분에서 사용을 하고 계시는 기법이고요. 네, 그럼 이제 민무늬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고요. 그리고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이만 사천 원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리가 시원시원하니 이렇게 길쭉하게 나와 있어 가지고 통풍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장 좋은 화분이죠. 다음은 요거 대짜리. 네, 사이즈는 외경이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리고 세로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요 아이 금액 삼만 삼천 원입니다. 네, 요렇게도 있고요. 그리고 다음번에는 요 아이, 초록색 바탕에 이제 코사지 색감이 다른 요 아이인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옆모습 같은 경우는 살짝 튀어나와 있는데 전혀 문제가 될 정도로 나와 있는 사이즈가 아니에요. 그래서 또 이렇게 나뭇잎도 그라데이션 효과로 해서 또 입체감을 조금 더 살렸죠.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외경은 현재 칠 센티미터고요. 네, 그리고 높이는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 금액 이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보여드릴 만한 화분이 예운분입니다. 예운분 지금 색감이 엄청 다양하게 많이 있죠. 네, 이 아이들은 지금 금액이 현재 칠천 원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경으로는 칠 센티미터고요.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가장 인기 있는 사이즈예요. 집에서 키우시는 분들 사이에서도 이렇게 콩분도 많이 사용하시죠. 색감이 정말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세트로 하셨을 때 더 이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화분들입니다. 색상도 지금 여유가 많이 있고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총 세 가지 상품을 보여드렸고요. 아마 저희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뭐 선물레분도 그렇고 또 여러 화분들이 이제 다시 재입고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박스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이런 아이들 지금 거의 대부분 묵둥이 아이들이에요. 대신에 사이즈는 조금 작을 수는 있는데, 네, 한번 맛보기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도, 네, 지금 거의 육십 박스, 칠십 박스 가량 들어왔는데 다 들어온 게 아닙니다. 이만큼 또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엄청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오셔가지고 저희가 빨리 정리를 해놓고 펼쳐놓겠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찾아주시고요. 내년에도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다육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